지씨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건강한 프로그램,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입니다. 출애굽의 영도자 모세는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누구나 원하는 젊음을 유지하는 것, 그것은 곧 마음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걱정 근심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빨리 노화되고 몸이 약해진다고 하죠. 믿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면 걱정 근심이 없고 천국의 소망이 넘치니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언제나 젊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젊고 건강한 삶으로 날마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복식호흡 준비되셨죠? 일반적으로 사람은 물만 먹고 육십 일 정도는 살 수 있지만 호흡하지 않고서는 단 오 분도 살 수 없다고 합니다. 환경오염이 심각해지면서 많은 현대인들이 깨끗한 공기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건강한 호흡을 하려면 단순히 깨끗한 공기만 마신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바른 자세와 올바른 방법으로 호흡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깊게 폐의 구석구석까지 공기가 들어가야 하는데요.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한 다리 한 다리를 굽혀서 편안한 반가부좌로 앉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내 몸을 바르게 정렬해 주세요. 배꼽 아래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이 단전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우리 몸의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는 곳입니다. 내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 단전에 조금 더 집중을 하셔서 복식호흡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손등을 편안하게 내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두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미간의 긴장을 풀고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를 띄어서 편안한 마음으로 복식호흡으로 들어갑니다. 자, 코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면서 내 배를 풍선처럼 부풀려 봅니다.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내 복부를 당겨서 복부와 괄약근을 강하게 조여봅니다. 각자 자신의 폐활량에 맞게 들숨과 날숨을 반복해주세요.
이 호흡이 조금 편안해지신 분들은 숨을 마신 상태에서 삼에서 오 초 정도 호흡을 멈추었다가 다시 코로 깊이 숨을 내쉬는 방법으로 실시해 봅니다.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고 깊이 내쉬면서 편안한 자신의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두 눈을 뜨고 바닥 한 곳을 지그시 바라보세요. 이제 고개 들어 시선 정면을 바라봅니다. 이제 웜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양다리를 앞으로 펴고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서 하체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자, 양발을 모으신 후에 내 오른 다리를 굽혀서 내 왼쪽 무릎 위에 올립니다. 자, 오른손으로 내 발끝을 잡아서 자, 발목을 천천히 풀어주세요. 자, 반대로 발끝을 당겨서 포인. 한 번 더 flex. 발끝을 당겨서 포인. 자, 발목을 부드럽게 돌려서 관절을 풀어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서클. 자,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아래 중앙점, 이곳 혈점을 자극시켜서 내 몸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을 타고 내려와 움푹 파인 이곳은 특히 작은 혈관의 흐름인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해 있는 중요한 혈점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을 자극해 몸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
자, 이제 오른손으로 내 오른쪽 무릎을 지그시 내리면서 척추를 풀어주실 텐데요. 왼손은 내 몸 뒤쪽 바닥을 자연스럽게 짚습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곧게 세워주시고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척추를 트위스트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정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척추를 트위스트합니다.
자, 이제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정면 돌아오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자, 반대쪽 동일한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자, 왼다리를 굽혀서 내 오른쪽 다리 위에 올려주시고요. 자, 먼저 발끝을 당겨서 flex합니다. 자, 발등을 밀어서 포인. 자, 이때 아킬레스건을 최대한 수축시켜서 내 발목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한 번 더 발끝을 당겨서 flex. 발등을 밀어서 포인. 자, 이번에는 부드럽게 원을 그려주세요. 자, 반대쪽으로 서클. 자, 이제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마찬가지로 내 발바닥 아래 중앙 혈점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왼손을 내 왼쪽 무릎 위에 올리시고 가벼운 트위스트로 척추를 풀어주겠습니다. 자, 오른손 편안하게 내 몸 뒤쪽 바닥을 짚습니다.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내 왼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누르면서 트위스트 해줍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상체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척추를 비틀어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정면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가볍게 긴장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한 다리 한 다리를 접어서 상체의 웜업을 하겠습니다. 자, 양손 깍지 끼신 후에 손바닥이 정면 쪽을 향하도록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뻗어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오른쪽으로 다운. 자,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상체를 내려줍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한 번 더 손바닥을 천정 위쪽으로 길게 뻗으면서 기지개 켜듯이 내 척추를 최대한 길게 늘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내 정수리에 힘을 풀어서 바닥으로 툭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목의 주름까지 펴질 수 있도록 내 목 근육을 충분히 이완시켜주세요. 어금니가 벌어지지 않도록 치아는 지그시 닫아주세요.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상체 천천히 정면 돌아옵니다. 자, 깍지 낀 양손 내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자, 어깨가 경직되지 않도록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시고 내 뒷목 근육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시선 오른쪽 겨드랑이, 반대 왼쪽 겨드랑이. 자, 다시 바닥 아래쪽을 바라봅니다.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어서 이완합니다. 이제 가볍게 헤드서클로 목관절을 풀어주세요. 자, 시선 정면으로 돌아오시면 반대쪽으로 돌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바닥을 짚으셔서 앞쪽으로 정글로 척추를 풀어주겠습니다. 한 손 한 손 워킹하듯이 천천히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자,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천천히 바닥에 내려보시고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서 많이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한 손 한 손 내 몸쪽으로 당겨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오늘 첫 번째 동작은 앉아서 옆으로 상체를 숙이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어깨와 척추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주고 상체의 옆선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변비를 예방해주고 바른 자세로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데도 효과적인 자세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먼저 오른다리는 옆으로 곧게 펴줍니다. 왼다리는 굽혀서 뒤꿈치가 내 몸쪽으로 최대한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먼저 옆구리를 가볍게 풀어주실 텐데요. 내 왼쪽 손등이 안쪽을 향하도록 내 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잡습니다. 자, 가슴이 활짝 열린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오른손으로 내 발끝을 잡고 시선은 천정 위쪽을 바라보세요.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봅니다. 자, 이때 왼쪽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목에 무리가 많이 가시는 분들은 시선을 아래쪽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 가슴이 활짝 열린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이제 손끝을 멀리 뻗어서 완성된 자세로 이십 초간 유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서 상체 천천히 제자리로 올라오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온몸을 이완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를 굽혀서 뒤꿈치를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왼다리는 옆으로 곧게 뻗어줍니다. 자, 오른손을 등 뒤쪽으로 하셔서 내 왼쪽 허벅지 안쪽을 잡아주시고, 자, 왼손은 내 발끝을 잡아주세요. 자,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주세요.
이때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가슴이 활짝 열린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서 완성된 자세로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손끝을 멀리 뻗어서 상체 천천히 제자리로 올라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양손발을 풀어서 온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손이 허벅지에 닿지 않는 분들은 상체가 정면을 향하도록 활짝 열어 옆구리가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손끝을 멀리 뻗어주세요.
다음으로 배울 동작은 고양이 자세입니다. 소화기와 호흡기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허리와 등의 근육들에 대한 스트레칭으로 요추의 안정화에 효과적인 자세입니다. 그리고 목과 어깨의 피로를 풀어주고 내장기관을 마사지해주어 변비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고양이 자세를 배워보실까요?
자, 내 몸을 디귿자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줍니다. 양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리셔서 정확히 내 무릎이 골반 아래쪽에 위치하도록 해주세요. 양손은 어깨 넓이로 벌려서 내 팔꿈치와 손목이 어깨 바로 아래쪽 선상에 위치하도록 내 몸을 정렬합니다. 열 손가락을 넓게 벌리셔서 체중을 고르게 실어 손목에 많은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호흡과 함께 고양이 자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내 배꼽을 바닥 아래쪽으로 자, 깊이 끌어내리면서 시선은 고개 들어 천정 위쪽을 바라봅니다. 자, 이제 내쉬는 호흡에 내 척추를 말아서 마치 고양이가 기지개를 켜듯이 등 근육을 충분히 이완시켜주세요. 이때 체중이 뒤쪽이 아니라 앞쪽으로 실려 있도록 해주세요. 자, 한 번 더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시선 천정 위쪽을 바라보시고 내 복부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척추를 말아서 contraction. 자, 복부를 최대한 당겨주시고 내 턱이 쇄골에 닿도록 자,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자, 한 번 더 고개 들어서 시선 천장. 내쉬는 호흡에 contraction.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시선 정면을 바라보시고 이번에는 양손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앞쪽으로 멀리 뻗으셔서 척추를 길게 늘려줍니다. 자, 턱이 자연스럽게 바닥 아래쪽에 닿도록 하시고 최대한 손끝이 멀리 뻗어서 내 척추와 등 근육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때 내 다리의 각도는 구십 도가 되도록 유지해 주시고 꼬리뼈는 위로 들어 올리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세요. 목과 어깨의 근육이 시원하게 풀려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이제 한 손 한 손 내 몸쪽으로 당겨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이 상태에서 엄지 발가락 끝만 모아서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상체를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자, 손등이 바닥 아래쪽을 향하도록 내 골반 옆에 내려놓으신 후에 아기 자세로 편안하게 휴식합니다. 복부를 수축하면서 등 근육을 최대한 이완시켜주세요. 이 고양이 자세는 척추의 탄력성을 증대시키고 소화기와 호흡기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이때 턱은 바닥에 닿고 팔과 가슴도 바닥에 밀착시킵니다. 다리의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해주세요. 이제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몸이 가뿐해지고 활력이 넘쳐나시죠? 오늘날 사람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많지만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안에서는 그 어떤 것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사람 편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무한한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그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늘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도율이었습니다.